합을 꼴로 나타내시오. 자, 읽는 방법. 시그마. 응? 한글로 시그마. 자, K는 일에서, 자, K는 원래는 K는 일에서 K는 오까지 이런 건데, 어차피 K를 말하는 거니까 얘는 생략한 거야. 그래서 삼 케이. 무슨 말이냐? 처음에 K에 이를 넣어. 삼이죠? 이 넣어주면 육이죠? 삼 넣어주면 구, 사 넣어주면 십이, 오 넣어주면 십오. 그럼 시그마는 뭐야? K가 일이었을 때의 이 숫자부터 K가 오였을 때까지의 이 숫자를 시그마하라. 이 얘기는 차례대로 더하라 이 뜻이야. 이거를 이렇게 쓰는 거야 이제. 알겠지? 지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, 아, 요 시그마의 뜻이 이 뜻이구나. 얘가 삼 더하기 육 더하기 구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오를 말하는 거구나. 이런 뜻이야.